최신 LG전자 2025 그램 17 코어 울트라5는 17인치 대화면과 뛰어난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노트북입니다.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으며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인텔 코어Ultra5 프로세서 덕분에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넓은 화면은 작업 효율을 높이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영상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긴 배터리 수명과 빠른 충전 기능도 갖춰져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끊김없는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